자, 안녕하세요. 애견숲입니다. 우선 포인트를 먼저 살펴보고 일 일차 시작해볼게요. 잠깐만요. 지금 막 뭔가 하고 싶으시죠? 손이 근질근질 하시죠? 그런데 지금까지 이와 똑같은 실수를 너무 많이 해왔잖아요. 여기서 들은 애교 훈련, 저기서 들은 애교 훈련 그대로 따라했는데 여전히 애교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. 왜 그럴까요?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바로 시험 문제를 백 점 맞을 수 있었나요? 절대 불가능이죠. 왜냐면 꾸준히 예습과 복습을 해야만 가능하니까요. 그런데 애교 훈련하는 우리 모습은 어떻죠? 예습하세요? 복습을 하세요? 혹은 두 번, 세 번 연습을 하세요? 전혀 하지 않죠. 답안지를 보고 문제지를 풀었어. 그러면 그걸 두고 문제를 풀었다 할 수 있을까요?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. 여러분은 애견 훈련사를 따라하는 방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애견을 관리하는 그런 훈련법을 알아야만 합니다. 이 주 후에는 달라집니다. 더 이상 여러분은 애견 문제에 당황하지 않는 보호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우리 목표가 뭔지 확실히 아셨죠? 일 일차 박스 노즈워크 훈련법은 카페 게시글로 올려놨습니다. 그걸 참고하시고 이어지는 설문지도 작성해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이에요!